안녕하세요. 충북 어린이 과학교실 강사 안지영입니다. 충북 어린이 과학교실에 오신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자석 축구를 해볼 거예요. 축구공과 손가락 신발에 자석이 있어요. 자석은 같은 극끼리 서로 밀어내요. 손가락 신발이 축구공을 밀어내요. 골대에 축구공을 넣으면 점수가 올라가요. 축구는 공으로 하는 스포츠 경기예요. 발로만 축구공을 차야 해요. 공을 골대에 넣어 점수를 얻어요. 자석은 N극과 S극이 있어요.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요. N극과 S극이 마주보면 서로 당겨요. 축구공과 손가락 신발에 고정하는 자석은 서로 밀어내요. 실험에서 축구공이 움직이는 것은 자석 때문이에요. 교재 십이 쪽을 함께 채워볼까요? 이제 자석 축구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축구장, 골대, 축구공 그림, 원형 자석, 양면 테이프, 손가락 신발을 준비해요. 축구장 그림에서 축구공을 떼어 놓아요. 한 개, 두 개. 양면 테이프를 원형 자석에 붙여요.
양면 테이프를 떼어 원형 자석에 축구공을 붙여요. 다른 원형 자석이 축구공을 붙인 자석을 밀어내는지 방향을 확인해요. 밀어내는 방향이 찾아지면 원형 자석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요. 양면 테이프를 떼어 손가락 신발에 붙여요. 양쪽 골대를 세워요. 손가락 신발에 손가락을 끼워요. 친구 또는 가족들과 재미나게 축구 경기를 해봐요. 오늘은 같은 극끼리 밀어내는 자석의 성질을 이용해 자석 축구를 해보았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